됐습니다.
네.
여기요.
감사합니다.
네.
음, 맛있겠는데.
네.
봐봐, 이렇게 하니까 쉽지?
그러네. 다 세웠네요. 오. 어, 금방 했는데?
너 키 안다.
네. 여기는 다요.
와, 이제 키가 커갖고 거기 다는구나.
나,
야.
어, 여기 앞이야.
그치?
이건 많이 끼울 수.
요거 할게.
운 좋으면 이거 세 개까지 끼울 수 있어.
오.
어, 진짜?
운 좋아야.
침대가 두 보따리네?
그렇죠. 더블 하나, 싱글 하나.
되게 상품을 받은 거?
응.
어, 네 번이면 다 부러지네.
응.
우리가 메모리폼 베개만 비다가 이게 편할지 모르겠다.
그러게, 오늘 한번 써봐야지.
어, 싱글 하나 더블 하나 꽉 차네.
응.
추울까봐 난로랑 난로 팬이랑 다 챙겨왔는데 안 쓰게 생겨서 날씨가 너무 더워.
네.
심지어 오는 길에 등유도 안 사왔어. 다시 트렁크로, 트렁크로 go go, 트렁크로 go go.
돌리면 돼. 응, 이쁘다.
네. 아빠, 우리 그리드 새로 샀잖아요.
응? 아, 새로 샀지, 뉴템.
네. 티타늄 그리드.
와, 한 손으로 들어지네.
네. 사각 그리드는 무거웠는데 이건 가벼워요.
어, 그건 무쇠 그리들이어갖고 무거웠지.
네.
이거 또 오랜만에 하는데 바보짓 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laughs>
자, 이게 다리가 아니야. 맨날 속았어. 얘가 다리야.
맞아. 오, 이제 잘하는데?
<laughs> 이제 좀 하지?
네. <laughs>
이걸 여기다 끼고. 됐어.
오.
다 했어, 다 했어.
마지막.
마지막. 이렇게 해서 끼기만 하면 짠! 끝! 완성.
와.
후후. 불멍하자.
네.
이번에 쓰다 남은 장작 챙겨왔지?
<laughs>
그리고 한 박스 더 챙겨왔지. 신나게 불멍해보자.
그래요.
조용해갖고 바토닝을 못하겠어.
응, 맞아.
이제 밥 먹을 준비하면 따뜻해지겠다? 밥
응.
네.
먹을 때쯤에. 별로 안 춥지 오늘 날씨.
네.
쌀쌀해지면은 담요 덮어줄 테니까 얘기해.
네.
아, 장작 타는 소리 좋다, 그지?
네.
정말 오랜만에 듣는다.
그러게요. 맛있겠다.
어, 이거 메뉴 이름 뭐게?
이렇게만 봐도. 부대찌개?
아, 맞아, 맞아. 자주 먹어서 이제 이름 안 해?
네.
어, 그리들 딱 맞는데. 따뜻해?
네, 따뜻해요. 열기가 여기까지 와요.
아, 이제 전자레인지 심부름도 꽤 잘하네.
네. 벌레가 빠져서 육수가 되고 있어요, 엄마.
응? 어디? 야, 됐다.
아,
맛있겠군. 자연의 맛. <laughs> 자, 각일병이에요.
아, 끓는다. 요거를 이제 저어서.
와, 맛있는 냄새 난다.
맛있겠다.
음, 라면사리 같이 넣어가지고 먹을까?
좋지, 지금 넣어?
할 수 있을 것인가?
이렇게
어, 어, 어.
응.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아, 아, 네.
꾸지렁이 먹으려고 기다렸니? 미안하다.
아.
깜빡했다.
제가 해볼게요.
오호, 맛있겠는데?
응.
자,
오.
어.
곧 라면도 끓이겠다.
그러게요.
조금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면이.
어, 좀 더 있자.
그래요.
다시 덮어놨어.
아, 덮었어?
음, 맛있겠는데.
네.
음. 사랑과 정성을 좀 넣어주세요, 사장님.
네. 사랑과 정성.
<laughs> 정성이 좀 잘못된 것 같은데요?
<laughs> 집게를 들고 있었어요.
와, 우리 건강검진하려고 며칠 동안 라면도 못 먹고 고춧가루 들어간 거 일절 못 먹고 이 부대찌개가 그렇게 생각나더라.
난 너무, 어, 아, 너무 힘들었어. 그게 오늘이지요.
<laughs>
맛있겠다.
음, 많이 먹어.
네.
아, 와, 이거.
한참 벌레 빠지니까 뚜껑 닫아놔야 돼.
아, 필수네.
어? 찬이는 뚜껑이 없네. 아,
자연의 맛 그대로 먹어요.
맛있죠?
맛있다.
음, 면이 먹고 싶다. 불멍도 하고 좋네.
오늘 바람이 안 분다. 바람 진짜 걱정했는데.
음, 그러니까.
음.
바람도 안 불고 불멍하기 너무 좋아.
응.
잘 말랐네.
그러게.
짜잔, 이거 봐봐. 자. Good morning.
네.
아침 모닝빵 샌드위치?
응, 맞아.
맛있겠다.
맛있겠네.
그지.
저도 도와드리겠습니다.
장갑 잘 안 껴지지?
네.
<laughs>
어, 됐다. 음.
후는 뭐 후에 아직 반도 안 들어갔는데.
자, 자, 설탕을 좀 넣고.
마요네즈?
응. 케첩이 많이 들어가야 맛있대. 찬이가 잘 버무려줘.
네.
오. 손맛.
네.
자, 찬이가 해줘.
네. 됐습니다.
네.
여기요.
감사합니다.
네.
완성.
맛있겠다.
이 십 년 된 텀블러에다가 얼음 담았는데 살아있나 한번 볼까?
네. 오, 살아있네요.
오, 살아있네.
맛있다. 맛있어? 네.
비구름이 몰려오는 것 같은데?
정리를 좀 하자.
음, 부드럽다. 여기 캡이 있는데 잃어버릴 수 있어서 이렇게 여유분을 더 주시네.
처음에 키면은 빨간색으로 삼 단으로 켜졌다가 파란색 이 단, 녹색 일 단, 그리고 꾹 누르면 꺼지고.
응.
이거 보조 배터리 용량 삼만짜리로 아홉 시간에서 열한 시간 사용할 수 있대.
응. 어, 오래 사용한다.
어, 근데 우리 거 오만짜리 챙겨왔으니까는 저녁에만 키면 이박 삼 일 충분히 쓰겠다.
그러게.
따뜻하다.
하늘이 무서워졌다.
자, 이제 계란을 넣읍시다.
계란 네 개 삶기엔 냄비가 너무 크군요.
<laughs> 시리야? 시리야? 시리야?
시리야? 시리 잔, 시리야?
시리야? 시리야? 십 분 타이머 해줘.
어, 계란 십 분이나 삶어?
응.
어.
어, 다 됐다.
떡볶이 먹는데 왜 숟가락 줘요?
국물 떡볶이여가지고 숟가락으로 먹는데, 물론 포크도 쓰고 숟가락도 쓰고 할 수 있는데, 이런 데 오면은 최대한 설거지를 적게 만드는 게 좋아.
네.
그리고 최대한 조금씩 써야 돼.
<laughs>
<laughs> 티타늄인데 한 번 썼다고 그래도 티가 난다.
응.
그래서 티나는 타늄인가?
<laughs>
<laughs> 요즘에 아재 개그에 재미 들렸어?
그러게. 소스까지 하고 이제 불, 불을 켜면 돼.
음, 우리가 자주 먹는 떡볶이.
응.
어묵이 많아서 좋아.
응.
음,
자, 이제 마지막.
음, 잘 먹을게요.
맛있겠다. 네. 음. 맛있다.
계란부터 먹어야 돼.
맞아.
음, 먹네. 음.
국물에다 계란 노른자를 으깨서 먹으면 정말 맛있어.
네요?
응.
음, 그럼 별미지.
응. 음. 어제 장작 거의 이십 킬로그램쯤 태운 것 같다, 그지?
맞아. 엄청 태웠어.
근데 제가 이것밖에 안 나왔네. 근데 오늘은 순간 돌풍이 좀 있어가지고 불멍 못하겠지.
응, 오늘은 안 돼.
음. 안전이 우선이니까. 산이 많이 푸릇푸릇해졌더라.
그치.
꽃도 펴서 알록달록해지고.
봄이야, 이제. 오빠를 위해서 준비했어.
오, 이거 뭐야? 어,
뭔가 있어 보인다. 오, 오와.
오, 와우. 멋있게 생겼다.
그지?
어. 와! 이겼다! 오호. 통? 오호! 자! 자! <laughs> 에이, 잘했다, 그래도.
네.